오늘은 전 세계 모든 교회가 지키는 성서주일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1899년 최초로 한국교회가 성서주일을 지켰고 1954년에 전 세계 교회가 12월 둘째 주를 성서주일로 지키자 우리 한국교회도 12월 둘째 주일을 성서주일로 정하고 지금까지 지켜오고 있는 것입니다. 금년으로 118년을 지키는 셈입니다. 금년 대한성서공회 통계를 보면 우리나라 대한성서공회에서 118개 나라 210개의 언어로 600만 3,462부를 성경 제작해서 보급을 했습니다. 1973년도 해외 성경 보급을 시작한 이후 약 1억 7천만 부의 성경을 해외에 보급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한국교회는 역사가 짧습니다. 그리고 한국교회 시작은 미약했지만 지금은 세계에서 성경을 가장 많이 보급하는 교회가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한국교회사를 읽어보면 우리나라는 성경책과 특별한 관계를 가졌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첫 번째 순교사는 토마스 선교사인데 1866년에 대동강 한사장 백사장에서 그는 순교했습니다. 우리나라에 들어왔던 첫 번째 선교사였지만 그는 복음을 전하지 못했습니다. 들어오자마자 관군에 의해서 죽임을 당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죽기 전에 가지고 온 성경책을 대동강변에 뿌렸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 한 권은 형이었던 박춘권에게 주었습니다. 박춘권은 그것을 그냥 생각 없이 받았다가 읽고 나중에 신자가 되어서 안주교회 영수가 됩니다. 그 당시 13살 먹었던 최치량이라고 하는 어린이가 토마스 선교사가 강변에 던졌던 성경책 세 권을 주워다가 한 권을 박영식이라는 사람에게 주었습니다. 이 박영식은 그 성경책이 한지로 되어 있으니까 뜯어가지고 벽지를 발랐습니다. 근데 그 박영식의 집이 평양 최초의 널다리 교회가 되고 그 널다리 교회에서 우리나라 예전도회가 처음으로 탄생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박영식의 조카였던 이영태가 그 집에 왔다가 벽에 바른 성경책 벽지를 보고는 그가 그걸 읽다가 감동받아서 나중에 예수를 믿고 평양 숭실학교를 졸업한 후에 한국 성경번역위원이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책 자체는 힘이 없습니다만은 성경을 읽을 때 그 말씀이 사람에게 들어갔을 때 큰 능력을 일으켰다고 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성서주일을 맞이해서 하나님 말씀을 열심히 읽고 보급하는 일에 더욱 힘쓰고 그 같은 기적과 역사가 우리의 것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히브리 기자가 교회들에게 권고한 말씀인데, 너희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해주고 너희를 인도하던 믿음의 용사들을 생각하고 그들의 믿음을 본받아라. 그리고 다른 교훈에 미혹되지 말라. 이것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내용입니다. 이 본문을 잘 살펴보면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어떻게 연구해야 되는가, 또 하나님 말씀을 어떻게 묵상하고 믿음 생활을 해야 되는가를 이 본문의 말씀이 잘 설명해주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서주일을 맞이해서 이 본문을 통해서 성경 읽는 원리, 말씀의 진리의 역사의 원리를 함께 살펴볼까 합니다. 제일 먼저 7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7절, 하나님의 말씀을 너희에게 일러주고 너희를 인도하던 자들을 생각하며 그들의 행실의 결말을 주의하여 보고 그들의 믿음을 본받으라. 오늘 본문에 보면 <clears throat> 말씀을 일러주고 너희를 인도하던 자들을 생각하고 그들의 행실을 주의하여 보라 그랬는데, 여기서 말하는 주의해 보라고 하는 말은 그들의 행실을 살피라는 뜻이 아닙니다. 그들이 전한 말씀, 그 말씀이 어떻게 역사했으며 그 말씀을 받은 사람들이 어떤 일을 했는가, 이런 전반적인 것을 살피고 그 말씀을 찾아보라, 이런 의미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주의해 보고 했는데 이 말은 아나데오레오라고 하는 단어를 씁니다. 아나라는 말은 반복이란 뜻입니다. 그리고 데오레오라고 하는 말은 살펴본다, 관찰한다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자세히 살펴보되 한 번 읽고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자세히 살펴보고 그 말씀이 어떻게 사람들에게 역사했는가, 그것이 그 말씀을 들은 사람들이 어떤 기적을 일으켰는가, 이런 전체를 살펴보고 계속해서 연구하라, 이런 의미가 담겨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열왕기하서 22장에 보면 요시야라고 하는 왕이 나옵니다. 성전 수축을 하다가 율법책을 발견했습니다. 대제사장에게 hil기야에게 그 성경책이 들어가니까 hil기야는 서기관 사반에게 주었습니다. 사반이 그걸 읽다가 마음의 감동을 받았습니다. 왕께 보고를 합니다. 왕이 읽어보라. 사반이 이 책을 왕 앞에서 읽으니까 왕이 그 말씀을 듣고는 옷을 찢으면서 회개했습니다. 그리고는 이 발견한 책의 말씀에 대하여 여호와께 물으라, 이렇게 명령을 내립니다. 근데 여호와께 물으라고 하는 말은 리코디루스라고 하는 단어를 쓰는데 이 말은 호기심을 찾아본다 그런 뜻이 아닙니다. 너희는 나가서 여호와께 물으라. 이 드루스라고 하는 단어는 원형에 따라신데 진상을 자세하게 조사하라 그런 뜻이에요.
이 단어는 신명기 12장 30절에서는 신을 탐구하라. 그 다음에 전도서 1장 13절에서는 옛날에 성경에는 궁구하란 말인데 지금은 연구하란 말로 쓰여졌다고 하는 겁니다. 집요하게 물어서 해답을 찾으라는 뜻입니다. 바로 여기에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읽는가, 어떻게 받아야 되는가 여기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냥 성경을 한번 대충 읽는 것이 아니라 여러 번 보고 연구하고 진상을 조사하듯이 깊이 깊이 살피라, 이런 의미가 담겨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근자에 가장 행복한 시간이 성경 연구하는 시간입니다. 성경을 원어도 읽고 또 말씀의 뜻을 찾아서 읽고 그러면서 설교 준비하는데 너무너무 깊은 은혜가 있어요. 어떨 때 성경 연구를 하고 있는데 점심때가 돼서 식사하러 가자 그러면 밥을 안 먹고 그냥 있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 때가 참 많아요. 물론 저는 평상시에 뭐 먹는 걸 좋아하지는 않지만 특히 성경 연구하는데 밥 먹으러 가자 그러면 화가 납니다. 말씀의 의미를 찾아가면서 연구하는데 그런데 막 밥 먹고 싶은 생각이 없는 거죠. 근데 어느 날은 성경 연구하는데 교인들의 얼굴이 떠오르는 겁니다. 참 이상한 현상이었어요. 근데 그 말씀을 연구하면서 기도하다가 그 주일날 설교할 때 그 떠오른 분들에게 말씀이 확확 들어가는 걸 느낄 수가 있었어요. 참 기적적인 그런 은혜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연구하면 그 말씀의 깊이가 그리고 말씀의 능력이 그렇게 임하는 것입니다. 전에는 그냥 지나쳤던 말씀, 여러 번 읽었지만 그 깊이를 몰랐던 말씀이 여러 번 읽고 또 묻고 할 때에 감동과 눈물과 그리고 역사와 능력으로 나타나게 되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 읽을 때가 제일 좋고 연구할 때 참 좋은데 어떤 경우는 성경을 붙잡고 눈물을 흘릴 때가 참 많아요. 왜냐하면 말씀이 은혜가 되기 때문입니다. 요시야 왕 때 여호와께 물었던 그 수고, 말씀의 진상을 연구했던 열심이 나라를 살렸지 않습니까? 하나님 말씀은 인생을 살리고 교회도 살리고 가정도 살리고 국가도 살릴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한국 교회사를 연구해 보면 놀라운 사실을 발견하는데 한국 교회가 성경을 열심히 연구할 때 교회가 부흥해요. 참 놀라운 것입니다. 외국에는 없지만 우리나라에 있는 것이 특별한 것이 사경회라고 하는 겁니다. 이 사경회라는 게 뭡니까? 이 조사할 사자, 살필 사자를 쓰고 경자는 경전경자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살피고 공부하는 그런 것이 사경회인데 우리나라 최초의 사경회는 언더우드 선교사가 7명 모아놓고 성경 공부한 것이 최초입니다. 그때 그 반을 사경반이라고 그랬어요. 네비우스 정책에 따라서 한국인 스스로 성경 공부를 하자, 각 지구별로 성경 공부반을 만들고 사경회 운동을 전개했는데 1910년, 굉장히 오래전 일입니다. 1910년부터 연평균 6만 4천 명이 성경 공부를 했어요. 그리고 1929년까지 20년 동안 129만 2천 명이 성경 공부를 했단 말입니다.
그때는 새벽, 낮밤 공부하면서 그때는 우리가 학력이 많이 모자랄 때였어요. 성경 연구만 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과 관련된 학문도 배우면서 교양과 지식도 배우면서 그리고 집회를 했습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 교회 부흥의 새벽 낮밤 집회의 원형이 된 겁니다. 그때 한국교회가 성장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큰 성장이 언제 있었는가? 1970년대 민족복음화 운동이 전개되면서 성경 공부 붐이 일어났었어요. 그때 80년대 거쳐서 70, 80년대 성장이 급성장이 일어나면서 한국교회는 최고의 부흥기를 맞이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랬던 한국교회가 최근에 와서 말씀 연구에 등한히 합니다. 성경 연구를 안 합니다. 성경을 보지 않습니다. 설교를 듣지 않습니다. 그리고 비판적이고 지성적이고 학문적으로 접근을 하고 실천력을 상실했어요. 그러니까 교회는 많이 성장했지만 영적으로는 쇠하고 생명력을 상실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10장 17절에 보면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는 것입니다. 들음은 하나님 말씀에서부터 시작되는 거니까 결론적으로 말하면 하나님 말씀을 많이 본 사람이 믿음이 있게 되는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믿음이 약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충분한 영양 섭취를 하지 않으면 건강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먹는 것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기울이고 시간을 많이 투자하는데 하나님 말씀을 얼마나 보고 있느냐는 것입니다. 옛날에 다 봤어. 그거 아니에요. 왜냐하면 하나님 말씀은 연구할수록 달리, 그리고 그때그때마다 우리에게 적절한 말씀으로, 능력으로, 기적으로, 우리에게 영양분으로, 우리의 영혼의 소생으로 회복을 일으켜주기 때문에 옛날에 본 말씀, 지금 말씀은 같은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 논리라면 옛날에 잘 먹은 뷔페 식사, 그거 가지고 일생을 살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오늘날 우리들은 진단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내가 얼마나 하나님 말씀을 깊이 많이 그리고 열심히 연구하는가 살펴야 우리 믿음의 몇 점인가가 진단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최근에 우연히 봤지만 이렇게 자주 보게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냉장고를 부탁해라는 먹방 방송이 있어요. 유명한 연예인들이나 유명한 사람들의 집에 냉장고를 통째로 들고 와서 냉장고를 검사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유명한 셰프들이 나와가지고 거기 있는 냉장고에 있는 그 요리 재료를 가지고 요리를 만드는데, 그 왜 보냐? 아들이 보면 재밌다는 겁니다. 그 우연히 앉았다가 보다가 그거 재밌더라고요. 그런데 그걸 보면서 느낀 게 뭐냐면, 참 요리 종류도 많지만 방법도 많고 다양하게 먹을 수 있겠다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요즘 먹는 거에 관심이 있어서 먹방이 인기입니다. 그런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내 영혼의 양식을 위해서 얼마나 투자하고 얼마나 관심을 기울이는가, 이게 안타깝단 말이죠.
하나님 말씀은 교훈과 감동 그리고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게 유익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선한 일을 행하기에 온전케 함이라고 했습니다. 이 말을 뒤집으면 하나님 말씀이 없으면 교훈도 책망도 바르게 함도 의로 교육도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선한 일을 행할 수 없다고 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 성서주일을 맞이한 우리들이 하나님 말씀을 깊이 연구할 필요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통한 기적과 역사, 하나님 말씀을 통한 양분이 우리 모두에게 공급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 원리는 무엇인가? 7절과 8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7절 제가 읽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너희에게 일러주고 너희를 인도하던 자들을 생각하며 그들의 행실의 결말을 주의하여 보고 그들의 믿음을 본받으라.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오늘 7절과 8절 말씀을 보면 두 가지 중요한 언급을 하고 있는데, 믿음의 선진들이 하늘 소망을 확신하고 그들이 말씀을 붙잡고 살았던 그것을 살피고 본받으라 그랬어요. 그리고 그 다음 나오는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다 이렇게 말씀을 했어요. 근데 이 말씀이 매칭이 잘 안 돼요. 왜냐하면 믿음의 선진들이 말씀을 가르친 그분들이 본받는 건 이해가 가는데 왜 그 뒤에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다는 말이 거기 붙어 있을까? 이게 도대체 뭔가? 이 본받으라는 말은 미메오마이란 단어인데 그대로 따라하고 모방하라 그런 뜻이에요. 이걸 깊이 연구해 보니까 휴즈라고 하는 신학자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 조상들에게 임했던 예수님, 그 조상들에게 임했던 예수님, 그때의 예수님이 지금 그들의 모습을 본받은 그 다음 사람들에게 임하는 예수님이 같은 분이시고, 그 동일하신 분이 지금 우리에게도 임하니까 그분을 본받고 따르라, 그분을 의지하라 이런 의미가 있다고 설명을 했어요. 아주 적절한 설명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바울이 복음을 전한 지 3주 만에 세워진 교회입니다. 그런데 데살로니가 교회에 대해서 바울이 칭찬하면서 뭐라고 말했냐면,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다라고 말했습니다. 우리와 주를 본받았다. 주님은 예수를 말하는 거고 우리는 바울의 일행을 말하는 것입니다. 근데 누가 본받았느냐? 무엇을 본받았느냐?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전서 2장 7절에 보면 우리는 사도로서 마땅히 권위를 주장할 수 있으나 도리어 너희 가운데 유순한 자가 되어 유모가 자녀를 기름과 같이 하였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기의 사도로서의 권위를 내려놓고 유순한 자가 되어서 영혼 사랑하는 마음으로 유모가 자녀를 기름같이 희생했다는 말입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의 희생을 몸으로 본받았습니다. 그 바울의 희생을 야손이 본받았습니다. 그 야손은 바울의 생명을 위해서 자기가 대신 끌려가고 바울을 밤에 도피시켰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뭘 말하는 것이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그 능력이 임했던 그 말씀이 다음 세대에 전해지고 그 말씀이 그 다음 세대에 전해지고 그 본받은 말씀이 또 다음 세대에 전해지는 그 예수의 능력은 동일하시고 그 은혜도 동일하시고 말씀도 동일하다는 그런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본받는다는 것이 이런 것입니다. 우리는 하늘의 소망을 가지고 그리스도를, 예수를 붙잡고 말씀을 따라 본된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이 말씀의 기본 원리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많이 읽고 연구해야 되지만 동시에 말씀을 받았으면 옛날에 그 말씀 받았던 사람들이 본을 보였던 그 본을 따라서 내가 지금 본을 보이고 내가 본을 보임으로 다음 세대에게 그 본을 이어지도록 해야 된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고, 그럴 때 예수의 능력은 동일하게 임하게 된다, 이런 뜻이 되는 것입니다. 저는 지난 주간에 설교를 준비하다가 박봉진 목사님의 순교 기록을 읽어봤어요. 평택 분이신데 너무 가난해가지고 어릴 때 그냥 무작정 수원으로 올라와서 길을 걷는데 길거리에서 어떤 사람에게 낚였습니다. 청년 두 사람이 데리고 가갖고 어딜 데려갔냐면 예배당에 들어간 거예요. 잘 걸렸죠. 이상한 데 데려간 게 아니고. 이 사람이 그곳에서 예수를 만나게 돼갖고 그게 열심히 나가니까 그 교회 금은방 하시는 권사님이 그 사람을 데려다가 금은방 기술을 가르쳐 줬습니다. 그래갖고 이 사람이 돈을 많이 벌었는데 돈을 많이 번 다음에 그 돈 다 들여갖고 예배당을 짓고 섬겼어요. 그리고 신학을 해서 목사가 됐습니다. 근데 그분이 신사참배에 반대하다가 고문당하다가 순교했는데 해방 1년 전에 돌아가셨어요. 근데 무슨 그분에 대한 기록을 읽다가 가만히 보니까 장로교 목사가 아니라 성결교 목사였어요. 그래서 근데 성결교 목사가 순교했다는 말이 많지 않은데, 그래서 제가 갖고 있는 책 순교자 50명에 대한 책을 서민구 전사한테 제가 분석 좀 해달라 그랬어요. 장로교 목사가 몇 명 순교했고 감리교 몇 명 순교했고 성결교 몇 명 조사해봐라. 그 이제 조사해 줬어요. 장로교 순교한 목사님이 26분, 감리교가 3분, 성결교가 2분, 구세군이 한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장로님 중에서 순교하신 분이 장로교가 5명, 감리교가 한 사람, 성결교 구세군은 없었어요. 사모님이나 일반 교인이 순교한 건 장로교 2명, 감리교 1명 밖에 없었어요. 전체를 통계를 내보니까 장로교가 33명, 감리교가 5명, 성결교가 2명, 구세군이 1명이에요.
여기서 답을 얻었어요. 왜 우리나라엔 장로교가 많은가? 답이 나왔어요. 여러분, 감리교 선교사나 장로교 선교사는 같이 돌아왔습니다. 근데 왜 한국엔 장로교가 많은가? 장로교 선교사들도 많이 죽었지만 장로교 교인들이 많이 순교했어요. 그 순교의 본을 받았던 사람들이 바른 믿음 갖자라고 했기 때문에 장로교가 부흥한 것이다, 이런 결론이 나온 거예요. 그렇습니다. 예수 붙잡고 하늘의 소망으로 믿음 따라 순교 신앙을 가졌으면 그 순교 신앙 따라서 그 교단이 교세가 결정됐다고 하는 겁니다. 제 어릴 때 기억이 있습니다. 어릴 때 주기철 손양원 목사님의 기록을 읽고 막 감동받아서 뜨거웠던 기억이 납니다. 아마 여기 어르신 중에 읽으신 분이 있겠지만 죽으면 죽으리라 안이숙 이 여사의 글을 보신 분이 있을 거예요. 저는 그걸 읽고 난 다음에 너무너무 감동받아서 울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가나안 농문학교 김용규 장로님 책 읽다가 목사와 장로 교회 일꾼 된 사람 참 많습니다. 70년대 이 땅에 그리스도의 복음의 계절이 오게 하자 민족 복음화 운동이 전개되었을 때 많은 청년 대학생들이 선교사 자원을 했어요. 저는 그 당시에 고등학생이었는데 그때 제가 결심을 했습니다. 그때 성경 공부를 하면서 느꼈습니다. 그때 결심했던 많은 청년 대학생, 고등학생들이 지금 목사가 되고 선교사로 나가서 세계 2위의 파송국가가 됐다는 것입니다. 이건 무엇을 말하시는 겁니까? 과거에 우리 믿음의 선진들이 이루었던 그 말씀을 만남, 그 본받음이 그 다음 세대에 이어져서 우리가 됐고 오늘 우리가 믿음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그 다음 세대에 본을 끼치지 못했어요. 왜냐? 지금 기독교인이 24%입니다. 근데 고등학생, 중고등학생의 전도율이 3.8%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지금까지 내려왔던 믿음의 본을 우리 세대에 와서 다음 세대에 본이 되지 못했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우리 스스로가 잘 사는 것에 매이고 더 여유 있게 사는 것에 매이고 학식에 매이고 직책이나 명성에 매이다가 가정예배를 잃어버리고 말씀을 잃어버리고 본된 삶을 살지 못하니까 다음 세대가 죽어가고 있는 거예요. 우리 스스로가 선배들이 살았던 믿음과 말씀을 사모하는 예배의 성공자가 될 때 우리의 본이 다음 세대로 이어져서 다음 세대가 살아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부모님 세대 때 잘 믿었던 그 믿음의 역사가 오늘 우리를 키워냈다면 우리는 그 다음 이어져서 우리가 본이 되어서 다음 세대를 키워내야 되는데 그것이 약했다는 것이에요. 이것을 우리가 돌이키고 말씀에 대한 본, 말씀을 만난 체험, 그 말씀에 대한 그 은혜를 이제 동일하신 예수님의 능력을 다음 세대, 다음 세대, 다음 세대에게 전수시켜 줄 수 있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교훈이 세 번째 원리가 있습니다. 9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러 가지 다른 교훈에 끌리지 말라. 마음은 은혜로서 굳게 함이 아름답고 음식으로서 할 것이 아니니 음식으로 말미암아 행한 자는 유익을 얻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본문엔 두 가지 말씀을 하고 있는데 여러 가지 다른 교훈에 끌리지 말라 그랬습니다. 여러 가지란 말은 온갖 잡다한이란 이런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다른 교훈이라고 했는데 다른이라고 하는 것은 낯설다, 들어본 적이 없다는 뜻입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붙잡았으면 잡다하고 들어본 적이 없는 교훈에 미혹되지 말라. 이것이 오늘 본문의 의미입니다. 다시 말해서 말씀을 읽는 원리 세 번째가 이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다른 원리, 다른 잡다한 그런 것에 집중하다가 가장 소중히 여겨야 될 말씀을 놓칠 경우가 많아요. 우리 자녀들에게 너희는 좋은 대학 가라, 좋은 학교에 공부해라, 성적 좋아라 이런 얘기를 강조하다가 정말 가정예배 잃어버리고 부모님의 헌신과 믿음과 수고를 잃어버려서 다음 세대가 예수를 안 믿는 경우가 얼마나 많으냐 이 말입니다. 무슨 자격으로 다음 세대에게 예수 잘 믿으라고 말할 수 있겠어요? 그 다음 구절이 뭡니까? 마음은 은혜로서 굳게 함이 아름답고 음식으로서 할 것이 아니니 음식으로 말미암아 행하는 자는 유익을 얻지 못하였느니라 그랬어요. 왜 음식 얘기가 나옵니까? 이 말을 연구해 보니까 이런 뜻입니다. 이 여기서 말하는 음식이라고 하는 것은 유대인의 규례와 제도를 두고 말하는 것입니다. 레위기 11장에 보면 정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가축 중에서는 되새김질하고 쪽발이 갈라져 있는 건 정한 짐승이고 그렇지 않은 건 부정한 것은 못 먹습니다. 그런가 하면 이 조류 같은 것은 시신을 파먹는 맹금류는 먹지 않습니다. 어류 중에서는 비늘이 있고 지느러미가 있는 것은 먹지만 그렇지 않은 건 먹지 않습니다. 또 곤충 같은 것들은 나는 건 먹지만 그렇지 않은 건 먹지 않고, 배를 땅에 밀어다니는 것, 도마뱀이나 뱀 같은 건 먹지 않고, 다족류, 발이 많은 것, 지네 같은 건 먹지 않습니다. 이렇게 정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이 있고 제물이 될 수 있는 것과 제물이 될 수 없는 것, 먹을 수 있는 것과 먹지 못하는 것이 구별되어 있어요. 유대인들은 이 규례를 잘 지키면 성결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특정한 음식을 먹고 안 먹고를 잘하면 이것이 신앙을 강화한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그들은 뭐라고 말했냐면 유대 율법주의자들이지만 질서를 지키기 위해서는 할례도 받고 율법도 지키고 음식도 구별해야 된다. 이것이 예수를 믿어도 이건 적용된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때 많은 사람들이 이런 유혹을 받고 미혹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뭐라고 말했습니까? 로마서 14장 17절에 보면 하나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말은 그런 뜻인데 여기서 진짜 원하는 뜻이 무엇인가? 본질 아닌 것은, 즉 복음이 아닌 것은 거짓 가르침과 전통과 규례를 따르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인간의 유전이나 고집이나 생각이나 그런 것들을 따르지 말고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살라. 이것이 말씀을 지키는 것이라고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교회가 붙잡을 것이 이거예요. 교황 이노센트 4세가 당시 대신학자였던 토마스 아퀴나스와 교황청 발코니에서 대화를 했습니다. 근데 각국에서 보내온 헌금과 예물이 속속이 도착합니다. 교황이 흐뭇한 마음으로 베드로 사도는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그랬는데 지금 교황청은 은과 금이 넘칩니다 라고 말했어요. 토마스 아퀴나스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예, 교황 폐하, 교황청에 은과 금이 넘쳐나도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걸으라 말 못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신앙의 본질은 물질에 있는 게 아닙니다. 화려한 경력이나 건물이나 재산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하나님 말씀을 믿는 믿음의 능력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걸 붙잡고 나가야 되는데 오늘 우리들은 예수의 말씀 붙잡기보다는 잘 되는 것에 더 신경을 많이 쓰고 그래서 본이 되지 못하다가 다음 세대 교육을 실패했다 이 말씀이에요. 최근에 우리 교단의 세습금지법 2014년에 통과가 했습니다. 우리 교단에서 정식으로 통과했어요. 저희들이 힘을 써서 통과시켰습니다. 근데 이번에 어떤 대형교회에서 아들에게 세습을 했습니다. 분노할 일입니다. 근데 어떤 분이 기독공보에 글을 썼어요. 어느 법도 개인의 기본법을 침해할 수 없다. 세습금지법은 위헌이다. 이런 글을 써서 그걸 보자마자 제가 너무 화가 났어요. 그렇다면 소유의 세습과 기회공정성의 결여 그리고 총회법을 위반한 것은 그것도 역시 기본법인데 그건 어떻게 할 것인가 화가 났습니다. 전 총회장님들과 신학생들, 교회들이 반대 성명을 냈습니다. 참 부끄럽게 생각을 했어요. 물론 우리는 완벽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 문제는 우리 모두의 문제라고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지금 그렇게 살고 있잖아요. 누가 총을 댈 것입니까? 누가 손가락질할 것입니까? 우리가 그렇게 살고 있는데 본질에서 벗어나면 나라고 예외될 수 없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정신과 말씀으로 돌아가는 길 외에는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선 저도 우리 모두도 다 자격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예수의 은혜는 있어요. 부족하지만 가능하면 예수의 정신을 찾고 하나님 말씀으로 돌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일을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됩니다. 지성이 있다고 해서 그것을 지적할 것이 아니라 자신의 삶을 돌이켜보면서 나도 예외될 수 없다는 것을 느낄 수 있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김연숙 씨가 쓴 흔들리는 신앙 붙들어 주소서라는 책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미국에서 22년 동안 108번 교회를 옮긴 사람 이야기가 나와요. 108번뇌는 들어봤어도 108번 교회 옮긴 사람 참 대단한 사람이에요.
그 교회로 옮길 때마다 교회 단점을 기록했습니다. 목사님의 허물은 뭐고, 설교의 잘못은 뭐고, 주부의 옷자는 몇 자고, 그 다음에 찬양대가 찬양을 어떻게 틀렸고, 주방 교인과 그 다음에 교인들의 태도가 어떻고, 108개 교회를 다 적어놓고 그 교회 기록을 다 해놨어요. 그 보물처럼 간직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병들어 죽게 되었는데 장례를 치러줄 교회가 없었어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108번째 교회 목사님이 장례를 치러줬다, 그런 얘기가 나와요. 저는 그걸 보면서 이 땅의 교회가 또 우리 모두가 신앙과 우리의 모든 성도들은 완벽할 수 없습니다만은, 그래서 사람을 보면 안 된다는 거잖아요. 오직 예수 말씀으로 돌아갈 이유가 거기에 있는 거 아닙니까? 우리의 소망과 믿음의 온전을 이루긴 약하지만 그래도 그것을 향해서 노력하고 몸부림을 쳐야 되는 것이 우리의 노력의 자세가 되어야 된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필그림, 다시 말해서 순례자의 길, 우리 성도의 가는 길이 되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직 예수의 말씀, 하나님 말씀으로 돌아가는 것 외에는 우리가 영적으로 건강해지는 길이 없는 것입니다. 예수의 말씀으로 돌아가서 우리 영성이 바르게 세워지고 우리 믿음을 기본부터 다시 시작해서 하나님의 교회가 든든히 세워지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이 우리 안에 세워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씀을 받고 말씀을 많이 연구했습니다. 그러나 그 말씀의 본을 다음 세대에 더 잘 본을 보이지 못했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연약한 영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의 말씀으로 돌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신앙 본질로 돌아가서 하나님의 거룩한 교회 공동체의 영성을 회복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 모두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랑과 기쁨이 되는 하나님의 거룩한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